자, 이번에 할 게임은 어, Slendrina the Cellar라는 게임이고요. 네. 어, 슬렌드리나가 그거지. 슬렌더맨 말고 여자 여자 슬렌더맨을 슬렌더리나라고 하던가? 아무튼 지하 창고라는 게임이고요. 해외 인디 공포 게임입니다. 여기 보니까 뭐 거미같이 생겼는데 몸이 귀신의 얼굴을 하고 있네요. 네. 좀 뭔가 기대가 됩니다. 음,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이거 모바일로도 있다고 하는데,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플레이. Cellar 원, Cellar 투, Cellar 쓰리까지 있네. Cellar 원 먼저. 난이도는 easy로 하겠습니다. 네. Easy 깨면 다음 난이도 medium, 그 다음 난이도는 hard로, hard로 깰게요. 오케이? 아니다, medium 해. Medium으로 쭉 가자. Hard는 좀 그렇고, 음, 아, medium 해. 뭐 처음 하는 게임인데 뭐 hard입니까? 예? 여덟 개의 책을 찾아라? 여기 최종적으로 여기로 나가면 되는 거야? 오케이. 이제 룰을 알았습니다. 음, 음. 나 여기로 갈래요. 오른쪽. 난 오른쪽으로 가서 여덟 개의 책만, 뭐야? 아! 깜짝아! 뭐지? 아까 그 문에 있던 여자는 뭐고? 아, 뭐야, 얘는 사라지는 용이네. 열어. 건방 나와. 열쇠. 뭔지 모르겠지만 열쇠를 득했습니다. 득득. 슬렌더맨. 이것이 무엇이냐? 슬렌더맨은 자고로 나를 쫓아오는 애지만 어, 순간이동을 하면서 쫓아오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이제 막 달려오진 않아요. 아, 열쇠를 이용해서, 아, 깜짝! 어, 열쇠를 이용해서 문을 열었고요. 자, 열쇠 지금 하나 더 챙긴 이 상황에서 현재 이제 어 뭐임? 아, 뭐야 이거, 깜짝! 가라, 뺨 때리. 오케이. 자, 이제 우리는 여섯 개 남은 상태고요. 네. 일단 문을 열. 아! 여기, 아! 깜짝아, 씨. 아, 이거 뭐야 이거 게임. 아, 다 함정이네. 아, 깜짝아. 아, 어, 뭐야 이거, 뭐 공포의 집이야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예? 공포의 집이야?
세상에. 게임 보소. 다른 데로 가, 다른 데로. 여기는. 아, 여기로. 아, 우리 여기는 다 뒤졌나? 여기 아까 중앙이었지, 그지? 이번에 직진. 열쇠를 이용해서 문을 열었습니다. 책이 없고요. 여긴 그냥 열리는 방. 책이 없고요. 책 있는 거 맞아, 여기? 책들이 여섯 개나 남았는데 뭐 여기 다 몰빵돼 있나? Anybody there? 어, 책 여기 있다. I like it. 오케이. 다섯 개 남았습니다. 다섯 개. 어디 봅시다 한번. 여기 뭔가 튀어나올 것 같긴 하지만 괜찮아. 난 쫄지 않아. 나 이제 비명 한 번. 아! 깜짝아! 아! 일단은 다시 어 오케이, 미디움. 네, 미디움으로 이제 대충 어떻게 하는지 알았으니까 여기 먼저 갑시다. 여기 먼저. 음. 군주님 세 개의 팬 감사합니다. 분명 책의 위치가 다 바뀌어요. 그럴 줄 알았어. 여기서 원래 하나 있었는데 없지. 오케이. 오른쪽 막힌 길. 어, 아이템의 위치가 다 바뀌어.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할 때마다 신선함을 느낄 수 있고, 그리고 좀 더 뭔가 이 그렇지. 자, 책을 한 개 찾은 상태고요. 복도가 상당히 깁니다. 조심해야 돼요. 막힌 길이지. 빨리 나가야 돼요. 조심. 아니, 안 쫄아요. 컨셉이야, 컨셉. 여러분들 게임 보는 동안 심심치 말라고, 어? 어느 정도 이제 놀란 척을 좀 가미한 거죠. 네. 열쇠를 사용해서 문을 열었지만 아, 책이 안 나왔습니다. 아직까지 지금 아! 깜짝아! 슬렌더맨이 안 나왔기 때문에. 아, 슬렌더맨 계속 나오는데요, 이거? 예? 얘한테 안 잡히려는 조건이 뭐지? 조건을 알아야 뭐. 예? 그렇지. 열쇠 아까 거기 먼저 갈게요. 여기 일단 들어가고. 그렇지. 아무것도 없을 겁니다. 자, 그래서 왼쪽.
열쇠 사용했고 다른 공간 나왔다. 오케이. 홀라게나. 자, 왼쪽. 아, 오케이. 책 두 개째. 어, 열쇠까지. 그렇지. 그 다음에 아, 책. 아, 잠깐만. 책 안 나왔습니다. 네. 아, 이거 또 죽겠는데, 이거 잘하면? 얘 너무 잘 나오는데요? 예? 사기인데, 사기? 핵 아니야, 이거? 여기 바닥에 피 있어. 또 뒤돌겠지? 안 낚여, 임마. 그 내가 너 봤어. 너의 어? 이런 건 다 파악을 끝내놨어. 와봐, 와봐. 그렇지, 지나가. 안 쫄았어. 음. 이런 거에 놀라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어디 있습니까? 예? 다 와봐, 뭔가. 다 튀어나와봐. 아, 깜짝 너 알고요. 아, 이거 큰일 나겠는데. 참 죽겠는데, 이거. 이거 죽으면 다음 지, 저기 다음 셀러 투 해야겠다, 그지? 깨, 깼으면 좋겠지만 못 깰 수 있기 때문에. 아, 뭐야 이거 또 나, 뭐 나옵니다. 조심하세요. 뚝배기 나옴. 가라. 어? 가. 이 자식이 나한테 어? 아, 끝냈어. 자, 일단 여기 열쇠 하나 있고요. 네. 그렇지. 어, 책도 하나 있습니다. 책. 개꿀 네 개째. 어, 비어있고요. 라까마. 오케이. 마우스 빨리 돌리면 되는 것 같아. 아마도. 빨리 나가. 그렇지. 이제 네 개 남았어. 네 개. 좋아. 한 구간에 네 개 찾았으면 엄청난 어? 장족의 발전이지. 이제 아까 그 중앙 맵으로 가서 나머지 네 개만 찾아주면 개꿀. 그죠? 빨리 갑니다. 빨리. 빠르게. 스캠. 그리고 내가 또 길을 외우는데 또 최적화가 돼 있기 때문에 네. 바로 거기까지 바로 갑니다. 아까! 아, 쟤 때문에 길 잘못 들었어. 여기 아닌데? 그래, 여기. 여기로. 잘하고 있습니다. 마우스 빠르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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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있어요 지금. 겁내 빠르게 fast하게. 여기가 맵이 좀 넓은 데였네. 그지? 이제 죽는다고요? 안 죽습니다. 네. 잘 봐. 나의 봐봐. 문 찾는 거 잘하지? 맞지? 내가 좀 이런 거 좀 잘하나 봐. 문 찾는 거. 길 찾는 거랑 좀 뭔가 이 막힘없는 플레이. 다섯 개째 개꿀. 아, 깜짝아. 마우스 빨리 돌리고요. 오케이, 좋았어. Nice control. Good job, good job. 자, 나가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 여기서 여기 먼저 들려서, 아니다. 어, 여기 먼저 들리고, 아, 깜짝아. 맞아, 너 있었지. 아, 열쇠. I got it. 그 다음에 책 있는지 확인. 열고, 오케이. Alright. 그 다음에 여기는, 그래, 여기 올 필요 없는 데지. 여기로 갑니다. 책 두 개만 찾으면 끝이에요. 해피엔딩이야. Oh happy ending. Oh happy ending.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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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팍 soccer kick을 가라. 열쇠 사용. 책이 없고, 여기 책이 나오나요? 아, 나와야 되는데. 어, 끝에 책 하나 있다. 떨궈져 있다. 여기 책 하나 더 있겠구만. 아, 열쇠가 나오네? 그럼 여기 책 있나? 아, let's go. 오케이. 다 찾았어요. 게임 끝. Clear. Alright, alright. 가자. Well done. Now run to the exit door. 나가는 길. 그렇지. 왼쪽. 자, 오케이. 하나도 안 어려워. 하나도. 아까는 내가 게임 할 줄 몰라서 이렇게 죽었던 거지. 이제 빨리 나가야 돼요. 나가다 죽으면 정말 말도 안 되는 거임. 나가는 길 순간 까먹었는데 뭐 나오겠지 뭐 어디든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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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가면 나와. 탈출구다. N. 뭐야, 화났니? 화났네. 얘 화났어, 화났어. 음. 별것도 아닌 놈이 탁. 다른 사람한테 놀래켜라. 난 이런 거에 안 놀란다. 이번에 Cellar 투 할게요. 네. Medium 하겠습니다. 아, 소양님 백 개 팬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Hard하게 가자고요? 안됩니다. 안돼요. Medium 했다가 Cellar 쓰리부터는 hard 할게요. 네. 죄송한데 Cellar 쓰리부터 hard 하겠습니다. Cellar 투까지만 medium 하고요. 원래 easy medium이 정상이었어. 어? 어떤 게임인지 파악을 했어야 했는데 지금 medium이 정상이야. 쫄았냐고요? 내가 뭐 이 정도에 쫄았죠 당연히. 예? 그럼 안 쫄았겠어요? 잠겼지. 일단은 아, 야, 뭐야. 나가. 나가. 어? 어? 이벤트도 바뀌나 보네? 반드시 그 이벤트가 안 나오나 보네요. 맞지? 오, 뭔가 참신해. 내려가고. 아, 더 내려가다니. 그렇지. 아! 누가 책을 여기 떨구잖아. 감사해 가져가지. 아! 뭐야, 헨젤과 그레텔? 설마 이거 잠겼고요. 여기 먼저 가자. 여기 왠지 막힌 길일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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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아! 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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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나 죽는 거 아니었어. 아, 나이스. 아, 뭐야 이거 그냥 스쳐 지나가는 게 아니었잖아 이거. 아, 그냥 이벤트인 줄 알았는데 나를 이렇게 놀랍게. 좋았어. 어디 아이템이 막 숨겨져 있을지 모르니까 방심하지 말고요. 오케이, 세 개째. 그럼 여기는 잠겨 있습니다. 지금 이제 벌써 책을 세 개 찾았고요. 네. 근데 여기 열쇠를 열쇠를 쓰지 않고 이제 어, 오케이. 뭐야 이거. 아, 미친, 깜짝 놀랐네 얼굴. 아, 아, 사랑을 나눠. 아, 깜짝아. 아, 아까 거기 먼저 가자. 열쇠, 열쇠 쓰는데, 열쇠. 오케이. 열쇠, 열쇠. 열쇠 쓰는데 먼저 여기. 그렇지. 아, 책이 없어요. 손해봤네요. 가고요. 네. 아니, 그림에도 그거 숨겨놨을 줄 상상도 못했네. 가자. 나 정말 길을 잘 외우는 것 같아. 어, 왜, 왜, 왜? 어, 책. 오케이, 벌써 다섯 개째. 열쇠까지. 여기 먼저 문 열어볼까? 그렇지. 세 개만 더 찾으면 돼. 세 개만. 이 열쇠를 이용하고 열쇠 안에 뭐 있고 하면은 뭔가 달려오는 소리. 열쇠 있겠구만. 어씨, 진짜 쫄을 뻔했네. 오케이, 책 두 개 남았습니다. 두 개. 그렇지. 야, 길이 은근히 이거 넓구나. 그죠? 야, 가라. 자꾸 아까부터 슥슥 지나가는데 이거 그만해. 열쇠 사용. 아, 깜짝. 오케이. 어, 바로 회, 회피. 쳐다보면 죽습니다. 이제 여기는 뭐 구간을, 여기 내려가는 구간 하나뿐이었나? 혹시? 다른 데도 문이 있지 않았었나? 아, 깜짝아. 어, 귀신인 줄. 아까 그 올라가는 길로 갈게요. 그 아까 그 목줄이 있던데. 음. 아, 근데 진짜 여러분들이 내가 보는데 재밌으라고 내가 그 비명 지르는 거지? 그렇게 무섭진 않음. 음. 별로? 그냥 좀 별로? 음. 그냥 뭐 인양저냥? 음.
음, 연기 잘한다고요? 어, 배우, 배우 하려고요, 배우. 그런 거 치고 비명이 바로바로 나온다고요? 항상 준비돼 있어야지. 비명 지를 준비. 예? 이제 여기 올라가고, 아, 여기 아까 목줄 있었던 데지. 오케이. 아, 나 진짜 길 잘 찾네. 그 다음에 두 개 남았으니까 여기 책 한 개 발견. 여기 뭐 얼굴 나오겠지? 나와! 안 나오네. 책 하나. 이제 하나만 더 찾으면 끝이야. 열쇠. 그렇지, 그렇지. 여기는 아, 사라비아 콜롬비 다 찾았어. 뭐야, Difficulty so easy하네. 그지? 아하. 좀 더 뭐야. 어. 나가는 길 어디임 근데? 나가는 길? 나가는 길. 책은 정확히 여덟 개만 있는 게임인가 설마? 책은? 이제 나가는 길 찾아서 올라가기만 하면 되거든요. 나가는 길? 나가는 길, 나가는 길. 수탉님 셀러 쓰리에서는 비명 안 지르기 내기예요. 전 그런 내기 안 합니다. 예? 내기는 안 좋은 거예요. 내기 이기다 보면 좀 더 큰 내기를 걸게 되고, 그 다음에 좀 더 큰 내기를 걸게 되고, 예? 그 다음에 좀 더 큰 내기를 걸다 보면 어느 순간 파산이야. 예? 열쇠 필요 없습니다. 네. 이제 나가기만 하면 돼요. 음. 질 것이 뻔하기 때문이라고요? 아닙니다. 나가야 성공인데 내가 지금 일단 제대로 된 길을 가고 있고요. 네. 근데 길이 어려워 보여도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니야. 음. 내가 길을 또 하나 맞지? 길 하나 진짜 잘 찾는 것 같아. 뭔가 정말 쩔게도. 아 깜짝아! 어, 바로 돌리고요. 네. 어, 근데 나가는 길 어디지? 여기 아니네? 여기 맞네. 오케이. 나 완전 천재인 듯. 그지? 와 진짜 길 잘 찾는다. 나 머릿속에 막 길이 그려지나 봐. 알아서. 이런 머리 공부를 할걸. 그렇지. 또 화났죠? 얘 화났지? 가라. 좋았어. 소향님 백 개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하드로 네, 셀러 쓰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려운 거 없어요. 게임 보니까 뭐 간단간단하네. 음. 안 죽고 깰 수 있어 충분히. 자, 왼쪽 오른쪽이냐? 왼쪽 먼저 가겠습니다. 아니 오른쪽 먼저 갈게요.
그렇지. 어, 소리 깜찍한데 이거? 어, 원형. 좋아 좋아. 그래 그래. 열쇠 발견. 이런 게임들은 어떻게 깨느냐. 보통 오른쪽 문들 다 여세요. 오케이? 왼쪽 문 열어도 상관없고. 그래. 아, 깜짝! 어, 바로 돌리고요. 오케이. 자, 이, 와, 근데 그게 있네. 피가 엄청 빨개 벌써부터. 엄청 빠르게 회전을 해야만 가능해. 오케이? 이런 뒤에 같은 데도 열쇠나 책 같은 게 있을 수 있습니다. 신요님 한 개의 팽가 고마워요. 열쇠. Alright. 여러분들이 봤을 때 내가 죽을 것 같나요? 살 것 같나요? 분명 살지. 근데 이런 게임이 죽지 않아요. 아! 야, 이걸 못 보고 넘어갈 뻔했네. 책. 오케이. 내가 이런 식으로 하는 것만 잘 기억하고 이렇게만 하면은 충분히 깹니다. 길도 어렵지 않아요. 아, 클라크마이스. 어, 순간 뭔가 했네. 어, 쓰레기통 위에 책 하나. 뭔 소리야. 그렇지. 여기는 없고요. 이제 슬렌더리나, 슬렌더, 슬렌더리나 한번 나올 때 됐는데. 슬렌더리나. 열쇠. 열쇠 두 개 있습니다. 열쇠 사용. 책 챙겼고. 아, 깜짝! 빨리 눌러야 돼요. 오케이. 이런 식으로. Alright. 없지. 빨리 나갑니다. 오케이. 별거 없네. 어, 진짜 게임 하나도 안 무서워요. 예? 아, 좀 코, 코믹 게임 정도? 음. 자, 이제 여기서 여기로 빠지고 반대편 문으로 나가면 되겠죠. 네. 여기도 딱, 딱 네 개 있겠구만. 그지? 여기 맵이 좀 더 쉽다. 길 외우기. 아까 셀러 투가 좀 더 복잡했고 여기가 좀 외우기 쉬운 편이야. 오른쪽 먼저. 열쇠 사용. 오케이. 변기. 아, 깜짝아. 빨리 돌려야 돼요. 오케이. 이런 거 죽으면 진짜 쪽팔린 겁니다. 내가 공포게임 경력이요? 얼마고. 예? 여기 책 하나 있었지? 그렇지. Alright. 새로운 맵이네. 이런 식의 건물이 아니었는데 새로운 복도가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 안에 왠지 하나 있다. 내 모든 아! 아, 깜! 오, 나 진짜 이번에 어, 아, 뒤돌 때 나오는 건 반칙 아니야? 오케이.
아니 뒤돌 때 나오는 건 반칙 아님? 아 솔직히 가다가 뭐 등장하면 모르는데 뒤돌, 뒤돌면 나오면은 아니지. 게임이 예의가 없네. 오케이. 아, 책 있었다고요? 어디? 책 있었어? 책 있었음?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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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깜짝! 어씨, 어 진짜 없네. 낚시 그만하세요. 이거들이 요즘 낚시하는데 뭐 맞들렸나? 어? 열쇠 필요 없습니다. 네. 나가는데 열쇠가 필요한 게 아니라 책이 여덟 개가 필요한 거예요. 오케이? 이제 가, 열쇠 여기 하나 바로 나오, 나오나요? 야, 액자들 이 자식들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나와. 너 이 낚시잖아. 튀어나와. 너 나와. 아! 아 깜짝! 아! 어, 어 뭐야 얘네 안 나오네? 어 이거 낚시야? 오씨. 어? 오케이 책! 완벽. 여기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들렀다 가자. 구경이나 해볼까? 장실. 좋아. 여기 뭐가 있지? 이 자식 가라. 재미 들렸구만 이것들. 야, 하드 별거 아니네. 어? 내 피지컬 열쇠까지. 좋아요. 바로 나가면 하드까지 완벽 클리어. 벌써 깼다. 아, 정말 쉬웠다. 어려운 거 하나 없었다. 아, 이렇게 엔딩을 봤습니다. 네. 아이고 소양님 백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어려운 거 하나도 없네. 어, 이거 뭐 모바일 게임으로도 있다고요? 음, 별거 아니네. 네. 뭐 괜찮냐고요? 괜찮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네.